안녕하세요. 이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장 김유정입니다. 코로나십구 방역단계 격상에 따라 당초 예정되었던 온라인 운영보고대회를 영상보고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올 한 해는 여러 가지로 변화가 많았던 해입니다. 저희 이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도 개인 상담 및 집단 상담을 온라인으로 전환하고 찾아가는 동반자를 활성화하며 위기청소년 발견 및 지원을 위해 노력하고 학교 밖 청소년들의 사각지대가 생기지 않도록 지원 사업을 운영하였습니다. 또한 방역키트 및 코로나블루 예방을 위한 정서지원 키트 배송을 통해 지역 청소년들의 심리건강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. 한 번 더 마주하고 연계하는 청소년들이 좀 더 다양한 활동을 경험할 수 있도록 야근까지 해가며 준비한 청소년 상담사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화면으로나마 밝게 웃고 즐거워하는 청소년들의 모습을 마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이러한 상담 사업들을 실행하고 조금 더 지역 청소년들에게 다가가고 그들의 고민을 함께할 수 있도록 기꺼이 손과 발이 되어 함께해 주신 이천시 청소년 안전망 운영위원회, 실행위원회, 일삼팔팔 청소년 지원단, 그리고 여러 유관기관의 교사, 지도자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내년에도 청소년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 그들 스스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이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영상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.